됐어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예, 아, 오늘 첫날이라서 조금 경황이 없지만 최선을 다해서 예, 실력을 배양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공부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완전 처음인데.
아, 완전 초보시. 우리 선생님은 완전 초보세요? 아, 그러면은,
아니, <laughs> 못 갖고 오면서 그거는 알아요.
아, 그러면은, 어, 거의 다 아시는 거예요.
그거 쓸 줄만 알아요. 내용은 몰라요.
아, 오늘 이제 제가 이제 첫 수업에 이제 첫 페이지 한번 보시면은, 이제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 공부를 하잖아요. 이제 나이가 들어서 공부를 하는 게 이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운데 이제 이걸 이치적으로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하면은 좀 쉽게 이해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을 가지고 제가 이제 고민을 조금 해봤죠. 네, 오세요.
소리가 안 들린대.
지금 동네 이거 껐어요. 그냥 그걸 하시라고 하세요. 네.
너무
어, 예, 들어오세요. 이제 시작했어요.
안녕하세요.
예. 계속 떨어지네. 음. 이거 프린트물 하나 가져갔어요. 예, 으차. 아, 복일쌤으로 해오신 분이구나. 예. 공부를 한, 한 몇 년 하셨죠?
아, 많이는 못했어요.
많이 못했어요. 예. 자, 그럼 네, 다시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니, 새로 오신 분도 있고 계시니까. 자, 이제 우리가 이거를 좀, 음, 명리적인 부분을 조금 더 쉽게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자연의 이치라든지 삶의 이치, 어떻게 보면 좀 인생의 이치로서 조금 우리가 이해하는 방법을 선택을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렵지만, 어렵지만 이제 우리가 공부하는 이 철학이라는 것을 물리적으로 좀 이해를 해보자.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이해를 하는데 어떻게 물리적으로 이해를 할 것인가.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 예를 들어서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E는 엠씨 제곱, 에너지는 질량과 속도의 제곱이라는 게 있고, 뉴턴, 뉴턴의 제이의 법칙, F는 엠에이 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 백마디, 천마디 수많은 책을 통해서 설명하는 것보다 하나의 공식적인 식을 통해서 이해를 하는 것이 더 빠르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 동양 문화, 특히 운명철학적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공식적인 부분, 공식화된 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동양에서는 무엇을 만들었을까? 자, 그것은 우리가 얘기하듯이 천간과 지지라는 간지라는 이 간지라는 체계를 통해서 우주 만물의 변화를 법칙을 넣었다. 자, 그러면은 동양의 사고와 서양의 사고는 조금 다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얘기하듯이 음양이, 음양일 수도 있고 오행일 수도 있고 팔괘가 될 수도 있고 간지가 될 수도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서양의 물리학적인 공식처럼 동양도 간지의 체계, 음양오행의 체계에 우주의 법칙을 다 밀어넣었다고 볼 수 있죠. 자, 그러면은 그 법칙적인 부분을 우리가 이해를 한번 해보자. 예를 들어서 뉴턴의 제이 법칙, F는 엠에이란 말입니다. 이거는 가속력이라는 뜻이죠. 속도의 변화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부분, 명리학적인 부분에서 설명을 해보자면은 우리가 어, 변함없이, 변화 없이 사는 사람들, 예를 들어서 변화 없이 사는 사람들 생각해 봅시다. 변화 없이 사는 사람들이라고 하면은 종교인이 될 수도 있고, 어, 아니면은 이제 아픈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살아있지만은 숨만 쉬는 사람일 수 있죠. 그런 사람에게는 변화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큰 변화가. 큰 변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큰 변화가 생길 수 있으면 어떤 조건이 필요하느냐? 자, 인간관계에 있어서, 인간론적인 부분에 있어서 끊임없이 인간이 필요로 한 부분들을 쟁취하고 가지고자 하는 부분에서 이것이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명리는, 명리는 우주 변화, 천간과 지지라는, 천간은, 천간은 지구의, 지구의 공전운동이라고 보고, 지구의 자전운동이라고 보통 칭하거든요. 자전과 공전의 변화를 천간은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로 해놓고 지지는 자축, 인묘, 진사, 음미, 신유, 수뢰라는 물리학적인 공식과 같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이 물리학적인 공식에 의해서 세상 만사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자, 그럼 우리 동양적인 사고에서는 뭐 어떻게 했을까? 동양의 물리학적인 부분, 또 세상, 그 인간 만사를 추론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우리가 천간은 생극제화라는 이론적인 베이스를 깔았고, 지지는 형충파해 합이라는 서로 합하고 서로 밀쳐내고 서로 일정 부분 제어하고 통제하는 부분으로서 그 이론적인 체계를 만. 그러면은 자연의 변화라는 부분, 자, 우리가 배우는, 우리가 배우는 이런 인간을 포함한 세상 만사를 추론하는 부분은 무엇으로 알 수 있습니까? 방금 제가 설명한 것처럼 간지의 체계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간지의 체계라는 것은 역설적으로 무엇이냐? 우주 변화의 운동의 원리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주 변화의 원리 자체는 이렇게 순환의 운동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내일을 예측하고 한 달 뒤를 예측하고 일 년을 예측할 수 있는 건 어떤 이유에 있습니까? 내일도 태양이 뜨고 오늘과 같은 지금 현재의 일들이 거의 항구적으로 변함없이 연속되고 반복된다는 가정하에서 추론이라는 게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추론이라는 부분이 가능하지만 이 추론이라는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인간을 최소한 뭐 한 팔십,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 우리가 이거를 추산을 할 수 있겠습니까? 추산하기가 힘들죠. 자, 그러면은 왜 추산하기가 힘들까? 동양은 우리가 세상의 모든 운동, 세상에서 모든 운동하는 모든 물체나 모든 음, 사물들은 거의 원의 형태를 갖춰져 있습니다. 원.
생명력이 있는 것은 모든 것은 원의 형태로 갖춰져 있어요. 자, 원의 순환성이 없으면은 제자리에 돌아올 수 없기 때문에, 자, 우리가 아, 기업가들이나 여기 가정을 사시는, 가정생활을 하시는 부분, 분들이 가장 힘든 부분이 뭐냐면은 불확실성. 확실하지 않고 불측한 부분이 일이 생기면은 그건 감당을 못해요. 예를 들어서 반드시 돈이 나와야 되고 월급이 나와야 되는데 그게 뚝뚝 끊긴단 말이에요. 나오는 부분이. 그러면은 이 예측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측 가능한 부분은 결국 우리가 간지의 변화 체계에 의해서 우리가 추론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과 같이 팔십 내지 구십 퍼센트 이상을 추론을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기억을 좀 더듬어 가지고 학창 시절 때 파이라는 게 있죠. 파이. 원은 우리가 파이는 삼 점 일사 간단하게 외웠는데 그 뒤에 삼 점 일사 일오 구이 사구 이렇게 쭉 나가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이게 무한대죠. 무한대입니다. 자, 역설적으로 뭐냐면은 원 운동을 하는 이 원의 함수가, 상수가 우주의 변화 운동 자체에서 벌써 뭡니까? 불확실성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완벽하게 추론하기 위해서는 이 원의 운동, 운동 자체가 거의 퍼펙트하게 들어와야 되겠죠. 완벽하게. 자, 완벽하게 들어와야지만이 우리가 백 퍼센트 추론이 가능하지만, 우리가 원 운동을 한다고 하면은 미세한 차이가, 예를 들어서 영 점 영영일 밀리미터의 차이가 이렇게 났단 말이에요. 이렇게 조금씩 났단 말이에요. 그럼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벌어지죠. 그래서 우리가 인간관계론이 되든 아니면 어떠한 관계론에 있어서 조그마한 미세한 차이는 처음에는 조그만하지만은 시간이 가면, 가면 어떻게 됩니까? 크게 벌어집니다. 그래서 결국 뭡니까? 만나지를 못하고 추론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간지의 체계 자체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그냥 고전적인 부분만 가지, 생각만 가지고 이해를, 이해를 할 수가 있을까? 그건 부, 어, 불가하다고 보는 거죠. 왜냐하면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서양식 교육을 받아요. 고전식 교육을 받는 게 아니라 서양식 교육을 받아서 추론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논리적인 체계로서 이해를 하지 않으면 이 접근하는 부분이 상당히 힘이 들고 외우는 부분도 힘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리학적인 공식 또는 동양적인 부분에 있어서 간지의 체계, 간지의 체계가 우리가 동양의 학문을 한마디로 얘기하자고 하면은 순환성의 운동인데, 그 순환성의 운동 자체가 결국 뭐냐 하면은 우주의 법칙에서, 물리학적인 법칙에서, 수학적인 법칙에서 이미 에, 허점이 있음으로써 우리가 백 퍼센트 맞춘다는 생각에서는 벗어나야 된다. 그러면은 최소한의 부분에 있어서 맞추고자 하는 부분, 추론하거나 추산한다는 부분, 맞고 안 맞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러한 일들이 어느 시점에서 어떻게 일어날 것인가라는 대략적인 부분만 가지고도 추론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명리라는 부분은 운명학의 부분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다. 이게 출발입니다. 출발인데 이게 왜 어렵느냐 하면은 가르치는 사람도 이해를 잘 못하고 가르치는 사람이 배울 때도 이해를 잘 못했기 때문에 어렵게 접근을 들어간다. 그러나 이 학문은 넘지 못할 산은 아니다. 논리적인 체계를 이해하고 인식을, 인식의 체계에서 들어가면 충분히 넘을 수 있는 부분이고, 특히나 동양의, 우리가 배우는 이 한자 문화권에서 한자의 개념 속에 반드시 그 뜻과 의미가 다 들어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 알고 있는 얘기지만 아시는 분들은 복습하시고, 자, 우리가 간지라는 게 있죠. 간지라고. 이 간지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이게 천간이라고 합니다. 천간. 요거를 지지라고 하죠. 천간은 몇 개 있냐면 열 개가 되고 지지는 열두 개죠. 그러면 이 간과 지에는 그 뜻과 의미가 들어있어야 되죠. 자, 그러면은 간의 글자를 한번 풀어봅시다. 간은, 간은 십이죠. 그죠? 일에서 십까지 의미가 그대로 들어있죠.
일에서, 왜냐면 육이 되면 간이 되잖아요. 일에서 십까지 의미가 그대로 들어있죠. 이렇게 하면 이해하시겠죠. 이게 일이고 이게 십이다 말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지지는 이게 십이죠. 하나, 둘이죠. 열두 개의 의미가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간지라는 부분이 뒤에 발전을 해 나올 때, 발전을 해 나올 때 이런 의미를 다 넣었다. 왜냐면은 이 간자나 지자의 의미는 이 밑에 있는 부분은 또우자도 되죠. 또라는 말은 하나가 아니죠. 두 개라는 의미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얘기하는 음양이라는 개념. 자, 그러면은 음이라는 말은, 자, 이게 음이고 양입니다. 이것을 정자로 풀었으면은 이게 양이죠. 자, 그러면은 양과 음이라는 글자 속에는 우리가 절대적인 음양은 없습니다. 자, 우리가 상식선에서 생각해야 돼요. 절대적인 완전한 양이 됐다가 완전히 음이 됐다고 하면은 인간의 생존이나 만물의 생존 자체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상대적인, 상대적인 개념에서 음양이라는 게 존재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글자에는 반드시 상대적인 음양이라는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음양의 이 글자를 우리가 언덕부자라고 해요. 이게 언덕부자를 이제 줄여서 이런 식으로 언덕부자를 쓰는데, 언덕부자라는 것은 풀어서 쓰면은 산이죠. 산에 뭡니까? 달이 뜨죠. 해가 뜨죠. 이게 해가죠. 이게 밝으니까 양이 되고, 언덕부자에 이게 뭡니까? 이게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되면 달이 되죠.
우리가 이 월자는, 월자는 그 내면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의학에서, 한의학에서 보통 보면은 월자를 많이 쓰거든요. 월자를 다른 말로 하면 이게 고기 육자예요. 내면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장육부 할 때 장기에 들어가는 부분은 전부 다 월자가 들어가는데, 월자에, 월자는 다른 말로 얘기하면 고기 육자, 육체라는 뜻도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음양이라는 글자 자체는, 그 우리가 어, 야, 음이라고 하면 어둡잖아요. 어두운데 확실히 어두워야 되지 않느냐 얘기하는데, 확실히 어두워 버리면 영하가 수백 도 떨어지잖아요. 그럼 절대 생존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인 음양입니다. 밝고 어둠이 있는데 강도의 정도의 차이단 말입니다. 사물이 생존을 할 수 있는 조건과 상태를 표현해 놓은 거고, 거기에 따른 삶. 우리가 예를 들어서 팔자가 좋은 사람, 팔자가 나쁜 사람도 있지만은 팔자가 나쁜 사람도 그냥 죽으란 말이 아니거든요. 살아가는데 단지 어려움이 조금 편한 사람보다도 더 있을 뿐이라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살아가는 과정에서, 생로병사의 과정에서 생겨나는 부분들은 거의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팔십까지 산다 하면은 팔십까지 살아가는 부분에 있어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은 거의 비슷해요. 그럼 우리가 추론하는 일은 뭐냐면은 그 살아가는 과정에서 어느 시점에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이냐를 추론해내는 거죠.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 보면은 이 양자라는 부분은, 양자는 언덕부자에 이, 이게 이제 역자도 되고 쉬울 이자도 되거든요. 이거를 이제 다르게 표현하면은 이게 양이죠. 이게, 이게 월이잖아요. 일월을 합친 글자가 양자라는 거죠. 그래 방금 제가 설명한 거, 이 양자라는 의미는 절대적인 음양이 아니죠. 상대적인 음양이다. 이 음자란 말도 절대적인 음양이 아니에요. 음이 아니라는 뜻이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배우는 이 학문의 베이스가 되는 음양오행론적인 부분에 있어서 음양은 했고, 간지에 대한 부분은 제가 설명을 드렸으며, 이제 오행에 대한 부분, 오행. 우리가 어,